대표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 음.
네, 먼저 Materia nova korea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그 신소재, 바이오 신소재 개발을 하는 회사라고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음.
어, 굉장히 어렵네요. <laughs> 자, 그럼 먼저 사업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도 궁금해요.
예, 제가 한 삼십여 년간 연구원 이제 생활을 해왔는데 그 중에서 한 이십오 년을 그 디디에스 약물 전달 시스템이라는 분야에서 일을 해왔습니다. 어, 거기서 어, 나노 입자나 마이크로 입자를 이제 제조하는 일을 많이 해왔는데, 어, 이 입자들을 갖다 항암제 개발에 이제 활용을 했었습니다. 근데 어느 날부터, 어, 더 큰 시장이 보이고 새로운 분야가 보이기 시작해서 제가 직접 그 분야에 이제 뛰어들고자, 어, 이렇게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.
아, 직접 연구원 생활을 하셨기 때문에 보고 듣고 느끼고 하신 후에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음.
그럼 앞으로 이 사업이 무엇인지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. 핵심 사업이 뭔가요?
아, 핵심 사업은 그 앞에서 금방 말씀드린 디디에스 기술을 이용한 사업이 되겠는데요. 디디에스가, 어, 단순 drug delivery system에서 약물 전달을 시-, 하는 시스템이라기보다는 약물 방출 시간을 자유자재로 특수세포 내로 방출시킬 수 있는 기술이 되겠습니다.
음.
그래서 이 기술을 이용을 해서 입자를 제조하고 이 입자로 그 오 세대 필러라든가, 어, 지금 개발이 완료가 된 어, 광역동 치료제, 그 항암제의 일종인 광역동 치료제를 갖다가 상품화하는 것이 핵심 사업이 되겠습니다.
아, 그러면 쉽게 예를 들어서 어떤 이 항암 물질을 제 혈액이나 이런 세포 속에 들어왔을 때 그와 물질을 일으키는 그 시간을 늦춰준다는 거죠?
그렇죠. 그 시간을 갖다가, 어, 제가 원하면은 그 하루 내로 방출을 시킨다든가 아니면 몇 개월 정도 지속을 이제 시켜서 몇 개월 후까지 계속 약효가 나도록 할 수 있는 기술이 사실은 디디에스 기술이라고 하겠습니다.
와, 그럼 많은 환자분들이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정말 희망과 희소식일 것 같은데 앞으로의 계획도 궁금해요.
예, 앞으로의 계획은, 음, 지금 이와 같은 이제 디디에스 기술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, 어, 또 새로운 이제 상품을 이제 기획을 하고 있고요. 또 나아가서는 그 분자인지 고분자라고 우리가 불리는 엠아이피, 밉스 기술이 또 있습니다. 이 두 분야를 갖다가 융합을 해서 새로운 분야를 개척하는 것이 저희 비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네, 그리고 또 우리 대표님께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이 있다고 들었는데 <laughs> 한마디 해주시죠.
예. 아, 예. 그 제가 그 어릴 적부터 이제 꿈이 그 과학자, 연구원이 되는 게 꿈이었고요. 어, 다행히 지금까지, 지금 이제 그 연구원 과학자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지금도 그 연구원 과학자에서 더 큰, 더 큰 꿈을 위해서, 어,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. 어, 여러분들도 그 꿈을 가지고 그 꿈을 갖고 목표를 만드시고 생활하십시오. 그러면은 항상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